켜져라. 켜졌나? 오늘은 얘들을 한번 그려보자꾸나. 왜 안 지워지니? 왜 안 지워지는데? 음, 펜은, 브러쉬는 잉크 번짐, 잉크 번짐으로 해서 그려보는 겁니다. 잉크 번짐으로. 음, 총 머리, 얼굴 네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 그냥 막 그릴 수도 있겠지만, 그냥 이렇게 그릴 수도 있겠지만, 그냥 바로 그리는 거는 비율이 많이 어긋날 수 있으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밑그림을 먼저 그리고, 얘 위에 있는 애는 좀 더 머리가 이렇게 약간 요런 식으로 약간 위로 사다리꼴식으로 작게 올라가면서 좀 작게. 음, 얘는 약간 이쪽으로 됐네. 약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됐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약간 기울이기가 이렇게 기울여진 상태. 이렇게 기울여졌어요. 눈이 있고. 자, 얼추 이런 식. 자, 이렇게 됐고, 얘는 좀 더 흐리게 칼라를 선택하고, 얘는 애기 머리카락인가? 곳을 먼저 그리고 얘는 살짝 기울어지게. 얘가 좀 더, 이 귀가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마무리합시다. 예, 또 새로운 레이어. 배경 색상. 이게 올가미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을 듯한데 내가 아직 이걸 잘 모르는 관계로 일단 요렇게 그냥 아는 방법으로 일단 그림을 그리면 돼요. 음, 음. 다른 걸 또 알게 되면 그때 그런 방식으로 또 그리면 되고, 아무튼 요렇게 됐나?
이렇게 시나몬롤 가볍게 그려본 시나몬롤이었습니다. 요런 건 그리기 쉽죠? 이것도 어려울려나?